캐스퍼가 새로운 케이스를 만든다.
새로운 케이스를 만든다. Case by 캐스퍼.
네, 대통령님도 선택한 그 화제의 차, 네, 한번 팔아볼까요?
음, 음. 어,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카티비 큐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생노랑입니다. 정식 론칭은 이제 이십구 일이지만 오늘부터 이제 얼리 버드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순서는 경차를 타면 좋은 점 간략하게 짚어드리고 또 경차끼리 한번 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캐스퍼랑 레이, 그 다음에 돈을 조금만 보태면 <laughs> 조금만 보태면 할 수 있는 준중형까지 캐스퍼랑 아반떼 비교해보고요.
<laughs> 네. 네.
트림 세 가지를 좀 살펴보고 저희의 아주 개인적인 추천 트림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차로서 누릴 수 있는 혜택, 이게 중요하거든요 사실. 일단 살 때 교육세랑 개별세를 안 내셔도 돼요. 또 등록할 때는 이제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취등록세가 감면이 돼요. 이제 보통 승용차는 이제 칠 퍼센트 내고 경차는 사 퍼센트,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감면이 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국공채 매입이 이제 면제가 되는 거죠.
음. 네.
원래는 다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유지할 때일 텐데요. 자동차세 이제 배기량이 천 씨씨 이하다 보니까 씨씨당 팔십 원으로 굉장히 저렴해요. 또 유류세 환급이 이제 세법 개정안에 따라서 이 년 더 연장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리터당 이백오십 원 환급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큰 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중요한 거는 이제 비교와 분석이기 때문에 이제 경차를 하면 떠오르는 차가 많이 있죠.
네. <laughs>
피디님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경차 레이.
레이.
좋습니다. 레이도 있고 모닝도 있고 스파크도 있고, 사실 말씀하신 레이가 가장 좀 캐스퍼랑 좀 비교할 만한 것 같아요. 형태 자체가 조금 높이도 있고 톨보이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캐스퍼도 나름 에스유브이라서 <laughs> 그렇죠.
나름 에스유브이. <laughs> 에스유브이란 이름 달고 나온 거 아니야?
정보. 아, 근데 저한테는 아직도 이게 왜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네, 캐스퍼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정정하겠습니다.
인정. 네. 네.
공간 활용성에 좀 초점을 많이 맞춘 모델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많이 광고를 하고 요소로 좀 삼은 것 같은데, 그런 점을 맞춰서 이제 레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음.
비교는 일단 가장 낮은 기본 트림으로 보겠습니다. 가격부터 본다면 캐스퍼의 스마트 천삼백팔십오만 원, 레이 스탠다드 천삼백오십오만 원, 삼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길이랑 너비는 동일합니다. 대신 높이가 레이가 천칠백 밀리미터로 좀 높아요. 휠베이스도 레이가 더 깁니다. powertrain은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엠피아이가 들어가는, 들어갑니다. Powertrain.
네네.
그 다음에 출력 토크 뭐 의미 없습니다. 여기도 <laughs> 연비를 보시면은 캐스퍼가 십사 점 삼으로 약 일 점 삼 정도 더 잘 나옵니다. 안전 같은 경우는 일단 에어백을 보면은 캐스퍼는 세븐이에요. 아, 일곱 개 들어가고 레이는 여섯 개 들어가는데 큰 차이가 이제 일 열의 앞좌석의 센터 사이드.
부딪히지 말라고 서로?
네, 운전석이랑 동수석에 앉으신 분들, 캐스퍼의 기본은 이제 후륜에 이제 드럼 브레이크가 들어가는데, 일단 레이는 전 후륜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 에이다스라고 하는 지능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보면은 캐스퍼 정말 대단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하이 빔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까지 전부 다 들어가니까 이거는 비교 불가한 것 같아요.
네.
하나도 없거든요, 레이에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차이가 나고요. 외관에도 일단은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들어가요. 캐스퍼가 훨씬 더, 어, 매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휠은 일단 둘 다 스틸 휠, 철 휠이 들어가는데 인치는 캐스퍼가 십오 인치, 레이는 십사 인치, 일 인치 정도 차이가 나는데 둘 다 디자인을 보니까 저는 좀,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클러스터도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날로그가 없어.
<laughs> 아날로그 없고 디지털, 그냥 기본 디지털.
네.
근데 이거 말고는 또 실내에서 좀 내세울 만한 게 캐스퍼가 없어요. <laughs> 웹 램프, 룸 램프, 룸미러, 뭐 선글라스 케이스, roof console, sliding sun visor, metal air vent 그릴. 이 룸미러도 day and night, 이 룸미러가 적용이 안 되거든요, 캐스퍼에서는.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다 레이에 기본 적용되는 것들이고요.
네.
그 다음에 시트 armrest도 없어요. 이건 뭐 어떻게 좀 궁금하긴 한데 <laughs> 이것도 없고, 뒷좌석에 이제 벤치 폴딩 시트, 앞좌석 슬라이딩 헤드레스트, 동승석 seat back table, 이 모든 게 레이에는 있지만 캐스퍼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내에 좀 하드웨어적인 그런 부분이 조금 좀 딸리긴 하는데요. 편의사항에 보시면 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스마트는 아니지만 일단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는 좀 앞좌석 도어 두 개겠죠 아마? 투, 투 스피커니까.
서라운드 스피커 아니에요, 좌우.
음, 어우 좋은데? 차가 작아서 예, 충분히 예, 커버 가능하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레이는 대신 네 개 들어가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선택 품목 같은 걸 보더라도 이제 캐스퍼는 좀 굉장히 적거든요. 딱 세 개 고를 수 있어요. 선루프, 액티브 원, 에센셜 플러스 세 개 있는데 레이는 버튼 시동 팩, 뭐 스타일, convenience, 드라이브 와이즈, 팔 인치 오디오 조금 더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금 종합해 보자면 레이가 더 높고 휠베이스가 길어요. 이 점은 곧 실내 공간 활용성에서 더 큰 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실내 기본 구성, 편의사양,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풍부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또 선택할 수 있는 품목 범위가 더 넓고요. 특히 convenience 팩을 이제 레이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은, 물론 버튼 시동 팩하고 묶여 있긴 합니다만, 이걸 선택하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랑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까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네네.
근데 이 두 가지가 왜 중요하냐면 캐스퍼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에서 뭐 옵션을 더 하더라도 이걸 절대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음, 절대 절대 불가.
네, 그러니까 제공을 아예 안 해주는 거라서 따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는 조금 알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스퍼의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다스, 이거는 레이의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 적용된 거라 보시면 돼요. 시그니처의 기본 품목에 들어가는 거랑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서 자전거 탑승자 하이 빔 보조, 이런 것들은 뭐, 어, 레이에서도 이제 누릴 수 없는 것들이라서 이런 것들의 차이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캐스퍼의 연비가 더 좋고 센터 사이드 에어백이 적용됐다는 점. 선택 품목의 범위는 좁지만, 좁지만 일단은 뭐 액티브를 선택을 하면은 터보 엔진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또 선루프도 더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에센셜 플러스는 좀 알짜만 모아놓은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에센셜 플러스에 들어가는 것들을 레이에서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백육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에 좀 불필요한 것들이 좀 많이 껴있어요. 이걸 굳이 해야 될까? 라는 고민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 그런 좀 고민을 덜어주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에센셜 플러스의 이제 팔 인치 내비를 보시면은 무선 업데이트 대단한 것 같아요. 폰 프로젝션, 카페이, 카투홈, 블루링크, 원격 제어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고요. 레이에서도 이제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를 추가할 수 있는데 무선 업데이트나 기아 커넥트는 불가해요.
아, 기아 커넥트 안 돼요?
음, 음, 안 됩니다.
아,
약간 좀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조금 부족할지라도 기술적인 테크놀로지 보면은 굉장히 최신 기술이 적용이 돼서 그런 좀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차는,
차는 역시 신차. <laughs> 아무튼 뭐 누가 더 좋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둘 다 좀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신차답게 최신 기술이나 안전 기술 이런 것들이 있, 있다 보니까 네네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은 네, 캐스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중요하시다면 캐스퍼 가셔야죠. 네.
앞서 예고했듯이 과연 이 비교에 대해서 또 얼마나 많은 악플이 달릴지 조금, <laughs> 조금 예상이 가긴 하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네네.
뭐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저도.
아, 아반떼?
네, 아반떼. 일단 그 일단은 캐스퍼의 가장 높은 등급인 인스퍼레이션이랑 그 다음에 아반떼의 가장 낮은 등급인 스마트인데요.
네. 네.
백오십만 원을 추가를 한 이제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하겠습니다. 가격은 캐스퍼가 인스퍼레이션 천팔백칠십만 원, 아반떼는 천칠백이십만 원.
얼마 차이 안 나는데요?
어, 진짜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밑에 좀 구성들을 보니까 조금 가격 차이가 나는 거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긴 하더라고요.
네.
뭐 길이, 너비, 높이, 휠베이스, 뭐 네, 비, 뭐 다.
파워트레인, 출력, 토크, 연비. 이 부분은 뭐 당연한 거니까.
네, 맞습니다. 일단 여기 이제 안전부터 이제 차이가 나는데요. 안전에서 보시면은 에어백이 캐스퍼가 일곱 개, 그 다음에 지능형 안전기술에 보면은 어, 아반떼에 들어가는 거 기본은 다 가지고 있어요, 캐스퍼에.
네.
근데 캐스퍼에 이제 몇 가지가 추가가 되는데 후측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이 두 개가 사실 핵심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오. <laughs> 네.
그 다음에 외관에서는 엘이디, rear 콤비 램프까지 캐스퍼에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캐스퍼에는 십일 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아반떼는 십오 인치 스틸, 스틸, 네, 스틸 휠 들어가고요.
깡통 휠.
그 다음에 실내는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 디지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반떼는 아날로그.
네.
그 다음에 이제 실내로 오면 또 더 큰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 인스퍼레이션이다 보니까 일단 인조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일 열 풀 폴딩, 이 열 슬라이딩, 이 열 reclining, 이 기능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더 좁더라도 공간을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차이가 나고요. 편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스마트키 원격 시동, 뭐 험로 주행 모드, safety power window, full auto 에어컨, 그다음에 하이패스 시스템이랑 day and light 룸미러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데, 뭐 인포로 가셔도 일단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모니터가 들어가다 보니까 캐스퍼랑 아반떼의 차이는 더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 선택 품목을 보시더라도 뭐 더 많은 것들을 아반떼가 선택할 수 있긴 하지만 대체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대부분 기본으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관심을 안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에이다스, 외관, 실내, 편의, 인포에서 확실히 더 큰 이점을 가지고 갑니다.
캐스퍼가요?
네, 캐스퍼가 확실히 이점을 가지고 갑니다.
<laughs>
외관의 엘이디 콤비 램프만 보더라도 아반떼는 일단은 인스퍼레이션 가야 이제 기본으로 적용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도 십칠 인치 휠은 옵션으로 해야 돼요. 최상위 등급으로 가더라도 삼십만 원을 추가를 내야 되고요. 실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열 풀 폴딩이나 이 열 슬라이딩, reclining 모두 가능하다는 점. 그 다음에 버튼 시동, 스마트키, 스마트키 원격 시동 이런 것들은 아반떼 인포테인먼트 내비 원 이백오십만 원이거든요. 뭐 다른 기능도 여기 들어가 있지만 이것도 추가를 해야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 시스템이나 safety power window는 아반떼 가장 높은 등급의 인스퍼레이션으로 가야 되고요. 물론 하이패스는 이십오만 원 하이패스 시스템을 추가해도 되긴 하지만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뭐 아반떼에서 뭐 인포 내비 원을 한다면은 뭐 십 점 이오 인치가 되고 뭐 스마트 트렁크랑 도어 라이팅도 더해지긴 하지만 저희가 보는 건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썬루프. 캐스퍼의 인스퍼레이션은 썬루프를 추가할 수 있긴 한데 아반떼에서는 그게 불가능하죠.
어.
모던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네네.
특히 제가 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트 풀 폴딩이나 sliding, reclining 기능은 캐스퍼가 강점으로 내세우는 만큼 그걸 온전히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기가 더 작더라도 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거, 본인의 라이프스타일이 뭐 다양하게 레저도 즐기고 좀 다양한 용도로 차를 활용하기 원하신다면 아마 이런 것들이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사실 아반떼가 디자인 말고는 그닥 가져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네, 깡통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쉽사리 그렇게 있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깡통 기준으로. 네. 아반떼 연식 변경될 때 상품이 엄청 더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다. 연식 변경을 치면 가격도 올리고 뭐 많은 것들 좀 추가 기본하면서
네. 그 만약에 아반떼를 구매하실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laughs> 사시는 게 훨씬 낫겠는데, 그죠?
어, 항상 차는 나중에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래.
예.
신차는 빨리 사라며.
아, 신차?
네.
아, 신차, 차는 역시 신차가 좋지만 또 새로운 신차가 나올 쯤 되면은 <laughs> 그 신차가 더 좋아질 기 때문에.
네. 차 언제 사라는 거예요?
뭐 비교는 이쯤 하고 사실 오늘 이번 컨텐츠의 주인공은 캐스퍼이기 때문에 네, 캐스퍼의 좀 세 가지 trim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스마트, 모던, 인스퍼레이션 있는데 스마트 천삼백팔십오만 원, 모던 천오백구십만 원, 인스퍼레이션 천팔백칠십만 원.
어.
스마트에서 모던 가는 것보다 모던에서 인스퍼레이션 가는 게 가격이 좀 더 비싸다는 것도 네, 네.
그러네요.
여기다가 이제 터보 엔진이랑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 요소가 더해진 액티브 모델을 한다면은 스마트랑 모던에서는 구십오만 원, 인스퍼레이션에서는 구십만 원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뭐가 달라지는지 아세요?
어, 앞에 그릴이 좀 더 공격적으로 바뀌더라고요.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skid plate랑 뒤에 이제 디퓨저 디자인.
네.
근데 저는 잘 구분할 수가 없을 만큼 좀 많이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굉장히 동글동글한 디자인이 조금 귀엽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네, 이제 스마트의 이제 기본 품목은 레이랑 비교했을 때 봤으니까 이제 바로 스마트에서 선택할 수 없는 것, 이거 중요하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안전은 스마트에서 인스퍼레이션까지 동일하거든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에 있는 안전 사양이 그냥 캐스퍼에서 누릴 수 있는 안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지능형 안전기술은 얘기가 조금 다른데요. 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아까 아반떼에 들어갔던 그거랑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smart cruise control, 그다음에 내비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누릴 수가 없고요. 외관으로 넘어가면은 십오 인치 스틸 휠이 고정이에요. 휠 커버를 줄지 안 줄지 <laughs> 모르겠지만 이렇게 고정이다 보니까 외관에서는 십칠 인치 휠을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 다음에 metal skid plate도 선택을 할 수가 없고요. 근데 이거는 액티브 원에 들어가는 거랑은 조금 다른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동일하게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rojection headlamp, 뭐 outside mirror 엘이디 방향지등, 엘이디 rear combi lamp, roof rack, metal paint inside door handle, 이게 다 디자인 플러스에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제 실내로 오면 여기서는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가죽 steering wheel이 안 되는데 이거는 열선 포함이거든요. 음.
겨울이 찾아오는데 이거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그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 armrest, 동승석 sun visor 거울, 그 다음에 실내 mood lamp purple. 어, 이거 굉장히 좀 분위기 나름 있던데 mood lamp 빠지고요.
네.
그 다음에 인조 가죽 내장재 door armrest랑 콘솔에도 안 들어가고요.
아, 이거 그러면 피부가 닿는 부분은 우레탄 그런 거겠죠?
음. 네, 되게 좀 잘 해주셨겠죠? <laughs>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런 걸로.
아, 우레탄 아니겠다. 플라스틱이겠다.
그 다음에 headlining도 이제 또, 또 고정이라서 바꿀 수가 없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캐스퍼의 이제 가장 큰 장점, 우리 차돌박이님이 열광하셨던 <laughs> 음.
아. 아, 이게 운전석까지 폴딩이 되더라고요.
음.
그런 차가 있어요, 근데?
네, 일열 풀. 티록은 그 조수석까지 됐었잖아요.
아, 조수석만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네, 운전석은 안 됐었는데, 그래서 일열 full folding 이거는 좀 나름 신박한 것 같더라고요.
어. 네. 어.
네, 이거 근데 이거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아.
그 다음에 이 열 슬라이딩 안 되고 reclining 안 되고 오 대 오 folding도 안 되고 이 열의 분리형 헤드레스트도 안 됩니다.
<laughs> 네. 음. 음.
그 다음에 인조 가죽 시트도 절대 추가할 수 없습니다.
음.
근데 웃긴 게 여기는 천연 가죽 시트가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 높은 게 인조 가죽 시트인데 이거 안 되고, 그다음에 앞좌석 열선 안 되고, 운전석 통풍 안 되고, safety power window도 안 되고, 진짜 이거는 진짜 깡통차인데 그래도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 <laughs> 넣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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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험로 주행 모드도 안 되고요.
음.
하이패스 시스템도 안 됩니다. 뭐 이런 것들 좀 안 되는 것들이 좀 많이 좀 나왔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그 바로 윗등급 모던으로 올라가면 이백오만 원을 더 추가로 내셔야 되는데, 거기서 달라지는 건 뭐냐 하면은 안전이랑 에이디에스는 역시 그대로 변함이 없는데 외관에 이제 metal paint skid plate가 들어가고요. 실내에 이제 드디어 가죽 스티어링 휠 열선 들어가고, 시트 armrest, 동승석의 sun visor 거울, 실내 무드 램프 들어갑니다.
음.
그 다음에 인조가죽 내장 들어가고, 인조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운전석 통풍, 음, 운전석 통풍, 네, 이 열 오 대 오 분할, 분리형 헤드레스트.
아, 운전석 통풍 있어요? 대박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버튼 시동, 스마트키, 스마트키, 원격 시동, 험로 주행 모드, 그 다음에 스피커는 네 개로 넓어지고요. 그 다음에 선택 품목도 이제 스마트 센스, 뭐 디자인 플러스, 십칠 인치 alloy wheel 패키지, comfort, storage 선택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하고요. 엘이디 rear combi lamp 더해지고요. 십칠 인치 alloy wheel이랑 일 열 folding, seatback 모드 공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차에 적용되는 신기술이나 뭐 강점들을 이 중간 등급부터 누릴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실제로 뭐 정말 이동의 수단으로만 보지 않는다면 뭐 아마 두 번째 모던부터, 음, 모던부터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던부터는 보셔야 되겠네요. 네.
근데 모던도 정말 이렇게 보면 괜찮긴 한데 좀 당연한 것들을 옵션으로 돌려놓은 듯한 느낌적인 느낌?
<laughs>
조금, 음, 많이 좀, 음. 이제 또 위에 하나 더 있으니까 이것까지 보시고 또 저의 추천 등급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이름조차 거룩한 인스퍼레이션.
아, 거룩합니다.
네.
인스퍼레이션 하면은 뭔가, 네, 웅장해지네요.
네. <laughs>
모던과 인스퍼레이션의 차이는 이백팔십만 원. 근데 이백팔십만 원인데 음, 일단 스마트 센스 원이 기본 적용 들어가고요. 디자인 플러스, comfort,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가 모두 다 기본 적용입니다. 근데 이걸 전부 다 적용을 하면은 이백구십삼만 원이에요. 근데 아까 모던과 인스퍼레이션 가격 차이가 이백팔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어, 이득이네. 어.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 사라는 소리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니, 물론 십칠 인치 휠도 이, 기본으로 적용되긴 하는데 그 인스퍼레이션에서 적용되는 십칠 인치 휠이랑 이제 휠 패키지가 좀 다르거든요.
네. 네.
전면 가공 휠이기 때문에 일반 휠이랑은 좀 다른 점이 있어서 제가 이거는 제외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이백구십삼만 원인데 음, 이거 사시면 돼요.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laughs> 일단 색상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색상은 총 여섯 가지가 있죠?
네네네.
네.
이 여섯 가지 색상은 등급에 상관없이 모두 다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어, 스마트 등급에서는 내장 색상이 블랙만 가능하고요.
음. 네. 음. 음.
그다음에 모던 이상부터는 세 가지 색상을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네.
투톤 색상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좀 특이하게. 근데 여기서 또 약간 좀 차이점 있는 거는 그 쏘울 트로닉 오렌지 펄과 톰보이 카키 인텐스 블루 펄은 두 가지 색상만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네.
음.
이 색상에 따라서 색상 배합에 맞춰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이 부분 좀 유의하셔서 구매하실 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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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아무튼 뭐 이 정도로 이제 그 트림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뭐 모던부터가 어느 정도 탈만한 차라는 점, 그 다음에 인스퍼레이션의 가격이 생각 이걸 자세히 살펴보면 좀 혜자라고 느낄 정도로 그런 게 있다, 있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음.
사실 저는 집에 경차 한 대가 있어서 정말 집 앞에 이제 마트라든지 정말 이제 가까운 거리 갈 때만 타는데 출퇴근 용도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그 이런 용도로 차를 본다면은 스마트에다가 그냥 에센셜 옵션 하나 더 해가지고 천오백삼십칠만 원으로 그냥 저는 이렇게 탈 것 같거든요. 그냥 혜택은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고 그냥 이동수단 자체로 이렇게 타는 게 굉장히 괜찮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어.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고민을 해봤더니 일단 시작은 모던이었거든요. 모던에다가 내비 플러스 더하고 그 다음에 십오 인치 조금 보기 흉하니까 십칠 인치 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 센스 원 더해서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한 건데 이 가격이 천팔백오십팔만 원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인스퍼레이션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laughs> 정말 마실용 이상으로 마실용으로 탈 차가 아니라면은 정말 이번에 이제 조금, 음, 가격은 인스퍼레이션에 굉장히 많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고 대신 인스퍼레이션에서는 다른 것들을 굳이 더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액티브 원 선택하신 거예요?
액티브 원은 좀 뺐습니다.
아, 왜, 왜요? 이거 터보가 좀 더 좋지 않아요?
음.
운행하실 때?
아, 터보도 근데 저는 사실 이 경차로 어떻게 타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오히려 터보보다는 조금 연료 효율이나 효율성 측면에서 좀 접근을 했었던 거거든요.
네. 음.
엠피아이로 일단 선택을 한 거였고 굳이 이 차를 뭐 그렇게 터보까지 탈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
네. 굳이 이 차라니. <laughs> 이거 얼마나 잘 나갈 텐데, 가벼워가지고. 잘 나간 차 아니야, 이거?
아, 가벼워서 잘, 그럴, 그럴 수는 있겠네요. 네.
<laughs> 그 예전에 모닝 터보도 되게 잘 나간다고 되게 좋아하신 분들 있지 않았어요?
음. 아, 와, 이제 그렇게 타시는 분들 좀 있으시겠네요.
네.
경차 시장 내에서도 그렇게 조금 성능을 더 추구하시고 하시는 분들.
음.
그냥 아반떼 타시면 안 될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저는 약간 스마트 등급에다가 그 톰보이 카키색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네.
약간 군용, 군용차 느낌 나는데 여기다가 캐스퍼 액티브 원만 넣어, 넣어서 한번 출퇴근용 차로 한번 만들어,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색깔 좋죠. 네. 네. 음. 아, 아.
네.
어, 출퇴근용인데 약간 좀 그런 터보로 해서. 음, 음.
그 자리 났을 때 빨리 앞차 따고 가야 되니까.
아, 좋다, 좋다.
교통 상황에 맞춰서 빨리 가야 되니까.
아, 그쵸.
네.
아, 네, 네, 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차 되게 예쁘네요. 네.
뭐 아무튼 좀 경형 SUV, 네, 작은 새로운 entry SUV.
네.
저는 뭐 이거의 성능이나 뭐 상품 구성 이런 걸 다 떠나서 조금은 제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이 들었던 거는 좀, 음, 다양한 이렇게 제품군을 선보이는 제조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네. 네. 네.
특히 그런 제조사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조금 많은 제품들을 선보여준다는 거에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어쩜 결국에는 소비자의 선택권이 더 그만큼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새로운 entry SUV. 네.
저는 약간 이게 팀킬 같기도 해가지고 <laughs> 앞으로 사라질 차들도 이제 몇 개 보이겠다라는 생각 좀 들긴 하네요.
음, 음, 베뉴?
같은 회사 안에서도. 베뉴? <laughs> 아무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시죠.
네.
끝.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